안녕하세요. 박사랑의 말과 심리입니다. 오늘은 나는 솔로 이십팔 기 돌싱 특집 남성분들의 말투를 분석해보는 시간 갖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는 영수님입니다. 영수님은 일단 말이 쉴 틈 없이 많죠. 마치 입속의 혀처럼 여성분들이 듣고 싶어하는 말을 잘 해주는 스타일이신데요. 이렇게 말이 많은 것은 선천적으로 외향적인 기질이 있어서 그럴 수도 있고요. 한편으로는 불안해서 말이 많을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. 전 아이알 피칭, 스타트업 대표님들이 투자를 받기 위해서 하는 발표, 코칭을 많이 하는데요. 영수님의 스피치를 한마디로 정의해보자면 투자를 받기 위해서 상대를 설득하는 아이알 피칭을 하는 스타트업 대표님의 모습으로 보였어요. 일 대일로 여성분과 대화를 할 때 상대와 공감하고 교감하면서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이 순간 상대에게 오케이를 받아야 돼, 설득을 해야 돼 라는 모습이 보여졌던 것 같아요. 악의를 갖고 하시는 것 같진 않은데 워낙에 그 스피치 방식에 익숙해지다 보니까 일 대일 대화도 마치 경쟁처럼 하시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고기를 굽고 일 대일 대화를 하는 실내 장소에서 카디건을 걸치고 계시는 게 뭔가 부자연스러워 보였어요. 카디건을 걸치는 것은 야외에서 데이트를 할 때 하면 굉장히 멋있는 룩이 되겠지만 실내에서 고기를 구우면서 하니까 뭔가 부자연스러워 보여서 좀 어색해 보이는 느낌? 그리고 뭐 카페 가는 걸 좋아한다. 남자는 경제력이 중요한 것 같다. 상대에 따라서 상대가 듣고 싶어하는 말을 한다. 상대가 신뢰를 느끼진 않을 것 같다. 그리고 영수님이 거짓말이란 키워드를 썼는데요. 거짓말을 자신은 굳이 할 필요가 없고 꾸밀 필요가 없다라고 하셨는데요. 강한 부정은 강한 긍정이기도 하고요. 평상시에 거짓말을 하지 않는 사람들은 거짓말이란 키워드를 전혀 언급하지 않습니다. 그런 거 있잖아요. 어, 나 헤어진 남자친구 아니면 헤어진 여자친구 전혀 생각이 안 나. 진짜 생각이 안 나는 사람들은 언급조차 안 합니다. 뮤지컬 보러 가고 싶어요. 제가 부산 갈게요. 제가 티켓 끊을게요. 실행을 정말 할 게 아니면 언급을 하지 않는 것이 신뢰도를 높여준다라는 생각을 합니다. 스타트업 대표님들은 굉장히 절박하세요. 절박하다 보니까 최대한 많은 투자자분들에게 투자를 받아야 한다. 이런 마음이 있으실 거거든요. 그런 스피치가 익숙해서 그런지 몰라도 그 느낌이 너무 났던 대화 방식이지 않았나. 자, 다음은 영호님입니다. 모두가 느꼈을 것 같아요. 남성분이 봐도 여성분이 봐도 이분은 정말 좋은 남자 같다. 말 그대로 sweet하고 나이스하다. 그리고 목소리가 중저음 톤이라서 신뢰를 일단 주고요. 그리고 아이 컨택을 정말 잘하시더라고요. 그리고 눈빛에서 주는 진정성, 또 공감 능력도 상당히 좋으신 것 같아요. 옥수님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, 아이 문제를 먼저 언급해서 그 부분에 대해서 나는 괜찮다. 난 오히려 도움을 줄 수 있다. 공감력이 정말 좋다는 생각 들었고요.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나는 스킨스쿠버도 잘한다. 기회가 된다면 해외에 나가거나 했을 때 야외 활동을 좀 안내해 줄 수 있다라고까지 말씀해 주신 걸로 봤을 때 불안한 부분을 많이 케어해 주고 또 안정감 그리고 편안함을 줍니다. 거기에다가 딱 쐐기를 박죠. 저는 옥수님은 다른 분을 만나셔도 괜찮은데 나는 다른 여성분을 먼저 제가 말을 걸 그런 상황은 생기지 않을 것 같아요. 여성분은 여기에 강한 확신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광수님은 매력이 넘치는 스타일이에요. 매력을 그냥 달고 태어난 그런 사람 있잖아요. 이론적으로 기술적으로 설명이 되는 게 아니라 그냥 연예인이나 예술계통의 활동을 해야 하는 그런 스타일로 보여요. 느낌이. 그래서 여성분들이 광수님하고 대화하니까 생각지도 못했는데 너무 설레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하잖아요. 전에 하트 시그널에서 현우님이 생각이 나요. 현우님 같은 경우에는 어, 스펙, 능력 모든 걸 떠나서 자리에 앉자마자 그 공간의 분위기를 딱 바꾼단 말이에요. 그게 광수님에게도 보입니다. 여유가 있고요. 대화를 편안하게 잘합니다. 예술적인 감각이 있어요. 그때 현우님도 그랬었잖아요. 지금 이 광수님도 그래요. 그래서 어떤 말로 설명하기 어려운 매력이 있다. 어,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. 광수님이 집안이 좋아서 매력이 있다. 근데 집안이 좋은 사람들이 많잖아요. 근데 집안이 좋다고 해서 다 매력 있지 않습니다. 타고난 매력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어, 스킬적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. 광수님의 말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템포예요. 여성분과의 대화를 마치 하고 계신 음악처럼 이 템포에 맞게 즐긴다는 느낌이 나죠. 여성분이 이야기를 하면 음미를 하시고 또 답을 하시고 이런 대화가 마치 하나의 음악처럼 주고받는 이런 느낌이 있으시죠. 그래서 이 매력에 여성분들이 대화하고 나면 광수님에게 푹 빠지는 것 같아요. 대화를 하는 중에 누군가를 쉽게 판단하려고 하지도 않고 자신의 의견을 강하게 어필하려고 하지도 않고요. 부드러운 대화를 합니다. 그리고 인터뷰 때도 상당히 매력적이었어요. 돌싱이 된 이유를 말씀하실 때 남 탓을 하지 않는 성숙한 모습을 보였죠. 영철님인데요. 영철님은 크게 임팩트가 있진 않았는데요. 중간에 눈물을 흘리고 음악을 좋아하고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이분은 정말 감성적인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었고 스스로 나는 성격이 정말 매력이 있다라고 어필하신 부분은 저는 굉장히 좋게 느껴졌어요. 근데 여기서 영철님과 순자님의 대화를 했을 때 순자님에게서 좀 아쉬웠던 부분은 순자님이 여자들은 나를 안 좋아한다. 나는 챙김을 못해서 여자들이 떠났다라고 하는 것은 못한 게 아니라 안 한 거라고 생각이 들거든요. 그리고 여자들이 나를 안 좋아한다. 남자들이 나를 안 좋아한다. 나이 많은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한다. 나이가 적은 사람이 나를 안 좋아한다. 이런 건 사실 없다는 생각이 들거든요. 다 사람이잖아요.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어떤 특정 성별, 나이대로 사람을 갈라서 그 특정 군들은 나를 안 좋아한다라고 하면 그거는 조금 편견이 많은 사람? 으로 보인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한편으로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. 순자님이 여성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게 아닐까? 음, 여성이 순자님이 안 좋아하는 게 아니라 순자님이 여성을 안 좋아하는 게 아닐까? 그게 어디서 저는 생각이 들었냐면요. 술자리에서 현숙님이 상철님에게 막 어필을 하니까 오히려 순자님이 상철님에게 더 그 대시를 하는 거예요. 어, 현숙님에 대한 반발심? 약간 이런 게 느껴져서 볼도 꼬집고 막 이러지 않았나 생각이 들면서 순자님은 여성에 대해서 좀 거부감이 스스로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그리고 경수님은 어떤 임팩트가 없었습니다. 그냥 조금 더 비주얼적으로나 어, 스피치도 그렇고 좀 매력적으로 좀 바꾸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었고요. 그리고 다음은 상철님인데요. 상철님은 참 누가 봐도 참 젠틀하다는 느낌이 들죠. 현숙님이 정말 과하게 대시를 했잖아요. 이럴 때 남성분이 정색을 하거나 하면 그 현숙님 이미지도 정말 안 좋았을 텐데 상철님은 신사적으로 아, 현숙님 그렇게 해주니까 좋았다라고 대응하는 모습이 참 좋은 분이라는 느낌이 들었고요. 그리고 영식님도 임팩트가 별로 없었죠. 분량도 없었고 좋은 분 같으신데요. 여성분을 만나시기 위해서는 앞머리를 좀 걷고 스타일을 변화하셔야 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. 어, 이렇게 나는 솔로 이십팔 기 남성분들 말투 관해서 정리를 해봤는데요. 영수님과 광수님이 가장 어쨌든 임팩트가 있는 분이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좋은 쪽이든 안 좋은 쪽이든. 어, 여기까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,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